또 따먹은 거를 어제 약을 쳐서 안 먹었구만.
여기 한 개 따먹은 것 같지?
한 개가 이거 지금 이거 봐라, 이 전신을 먹다가 내가 이래 버려놔 거, 이래 덮어놨잖아.
몇 개나 따먹었나?
어제 약을 쳐가지고
대참사.
크레조를 뿌려놔가 좀 덜 할 것 같더만.
대참사.
그것도 또 따먹네.
이거 따먹었다 이거 지금.
익으면 딱 먹어빼네. 이게 새벽에 와서 또 따먹네. 야, 이거 저거 씌워야 되겠다.
어떻게 하노? 양파망 작업해야 되겠다, 그자?
양파망 씌워야 돼. 양파망 씌워가지고 위로 올려야 되겠다. 이거는 방법이야.
아이고야, 어제는 더 많이 따먹지?
어제 이것도 지금 다 따먹고, 이 밑에 걸 지금.
근심 걱정이 많으시겠습니다. 그래도 워낙에 많이 달리가지고 그 적은 애들 이 나무 타고는 못 따먹는가 보지. 다람쥐는 배추 방울토마토 따면서 자기 괴롭히고, 개는 울타리 치고 내려와서 농작물 피해 입히고, 어떻게 살 것이요. 답이 안 나온다. 한 개 두 개가 아니라서. 그냥 방울토마토로 양파망으로 감싸네, 감싸. 꺼내 먹을 때도 힘들겠다. 다시 양파망 열어야 되니까. 뭐 쟤도 왔다. 짠. <laughs>
야, 이건 완전 악마다, 악마.
수송벌레 일시적으로는 죽는데 농약 안 치고는 해결 방법이 없단다. 얘가 뭐 우리나라 벌레가 아니래. 나 요즘 자기 때문에 공부 많이 한대. 와, 완전히 난리가 났다, 난리가 났어.
응?
이건 왜 꽃이 안 피지? 꽃이 펴야 되는데. 저 오다 보니까 피던데.
기다려보자. <laughs> 언제 꽃이 피올란가. 아, 세상에 밑에 것도 실하게 열렸네. 엄마 자기가 세 개 열었다 해서 못 찾겠더만은야.
야, 해가 지니까 완전 뭐 칼일이네.
와, 야, 여기가 제일 크다, 야.
내 지금 얼굴에 열이 나니까
그러니까 그거 한 개 사야 되겠다, 기피제. 근데 얼굴에는 못 뿌릴까, 이가.
백날 뿌리 박았어.
여기는 완전 벌레 천국이라 가지고
백날 뿌리 박았어. 아무 소용이 없다. 우리 집에도 지금 고추가 한 개도 없지?
약을 하나도 안 치니까. 우리 집에 그도 가져가야 된다.
이게 오리지널 벌이네.
아, 진짜. 꿀 채취 중인가 봐. 좀 먹을 게 맞는가 보다. 일을 미루는 법이 없다, 그냥. 와, 거기 많이 달렸다. 빨간색 돼가지고. 아, 가는 오늘 안 뽑는가 봐. 선녀벌레 때문에 난리가 났다, 난리가 났어.
저도 피고. 아, 오늘 벌이 좀 많이 왔네.
어, 날이 좀 맑아서 그런가 보다.
애호박이 지금 엄청 많이 달리던데. 어제 내가 강제로 수정을 몇 개 해놓고 왔는데 오늘 벌이 많이 왔다. 아이고, 지금 약손 안 되겠다. 장내에서는 벌 도망간.
아, 그래? 그럼 오늘,
참외도 지금 새끼가 지금 많이 열고 있는데 참외는 원래 데렸고 이거 이제 걷어내는 바람에 데렸고 까바라기 저도 피고. 저걸 늙은 오이를 사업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그걸 모르겠네. 이 품종이 틀리거든. 같은 노각인데 저쪽은 노랗고 매끈한 거고, 이쪽에는 보면은 터실터실 일반 시중에 파는 그거고, 근데 이거하고 저거하고 품종 자체가 틀린 거예요.
아, 노랗고. 음,
그러니까 이게 저쪽은 다른 집에서 종묘사를 다른 집에서 샀고 이쪽은 다른 집에서 샀거든. 품종이 틀린 거지. 그러니까 같은 노각인데 이거는 지금 우리 장에서 파는 거 봐.
이거는 마트에서 많이 본 거네.
거칠거칠한 거 저 안에 거칠거칠한 거 많이 익었잖아. 천지 아이가. 근데 지금
아니, 저 봐라, 저기 노각에도 선녀벌레가 붙어 있다. 저 하얗게.
어디?
저 안에 선녀벌레 아이가.
그거 뭐 하루 이틀 만났나? 그러니까 저걸 따서 지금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 내 저게 지금 끌고가 지금을 오이지를 담을 수도 없고.
어,
그러니까 지금 저 정도 되면 따야 되는데 안 그러면 썩거든. 저거 따야 되는데 엄청 달리네. 엄청 달려. 지금 노각 무침을 해야 되겠다. 노각 무침 딱 긁어보고.